자, 오늘도 이렇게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518장 같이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18장입니다. 기쁜 소리 들리니 518장입니다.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기쁜 소리 들리니 예수 구원하신다. 만민에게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주님 명령하시니 산을 넘고 물 건너 온 세상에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바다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죄인 들으라. 예수 구원하신다. 모든 섬아 일어나 메아리 쳐 울려라. 복음 중에 복음은 예수 구원하신다. 환난 중에 하는 말 예수 구원하신다. 다시 살아나시어 예수 구원하신다. 지은 죄로 인하여 슬픈 마음이 있어도 숨질 때에 할 말할 예수 구원하신다. 바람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기뻐하라 나라들. 예수 구원하신다. 구원하는 복음을 산과 들에 전하리. 우리들의 승전가 예수 구원하신다. 환난 중에 하는 말 예수 구원하신다. 다시 살아나시어 예수 구원하신다. 지은 죄로 인하여 슬픈 마음이 있어도 숨질 때에 내 할 말 예수 구원하신다. 바람들아 외치라 예수 구원하신다. 기뻐하라 나라들 예수 구원하신다. 구원하는 복음을 산과 들에 전하라. 우리들의 승전가 예수 구원하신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주시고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찬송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주님께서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만 우리의 마음을 모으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기도할 때에 성령이 충만하여 저희들이 오늘도 기쁘고 평안한 가운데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 또 우리가 사는 이 지역 온 세상이 더 나아지고 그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종을 주님 앞에 맡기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성경 말씀 시편 55편입니다. 시편 55편 1절부터 우리 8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시편 55편 1절부터 8절. 자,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이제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대하여 더하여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자, 오늘 시편 55편 우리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마스길, 그러니까 다윗이 쓴 시입니다. 그래서 인도자를 따라서 현악에 맞춘 노래. 아마 많은 경우가 이제 시를 낭송용으로가 아니라 보면 이렇게 노래에 맞춰서 하도록, 그러니까 우리로 하면은 찬양이죠. 그렇죠? 좋은 가사를 이제 곡조에 담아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내용, 또 고백의 내용, 이런 것으로 그렇게 많이 시편도 사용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다윗은 지금 하나님 앞에 아주 간곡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1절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며 탄식하오니. 지금 근심으로 지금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고 탄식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응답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3절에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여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지금 그래서 제 마음이 굉장히 근심으로 마음이 편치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탄식하면서 기도하니까 하나님 응답해 주시옵소서. 그냥 응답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하지 않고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가 간구할 때 숨지 마시옵소서, 응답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짧은 구절에서 세 번을 비슷한 표현을 반복하면서 아주 지금 갈급한 그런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이유는 원수와 악인의 압제 때문입니다. 악인이 그래서 압제를 하는데 죄악을 더하며 노하여 핍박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악인들이 지금 이 다윗을 괴롭히는 것은 정당한 것이 아닙니다. 죄악에 근거해서 죄악을 더하며 거기에 분노까지 더해가면서 보면 핍박하는 것입니다. 정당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간절한 마음으로 응답하소서, 귀 기울이소서, 숨지 마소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지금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의 상태는 어떠냐 보면 내 마음이 심히 아프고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다. 4절에 보면 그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그거로 인해서 지금 5절에 보면 두려움과 떨림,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5절 뒷부분에 보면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그러니까 두려움과 걱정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악한 사람들이 나에게 어떻게 할까, 이것 때문에 두려움과 공포 이런 것이 이제 공포에 휩싸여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도처에 만연한 여러 가지 악과 그런 것들에 대해서 묘사합니다. 9절 상반절에 보니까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도처에 지금 강포, 분쟁, 그리고 10절에 보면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나이다. 그리고 11절에 보면 악독과 압박, 속임수가 거리에 가득해서 떠나지 않습니다. 온 세상이 지금 아주 강포, 분쟁, 죄악, 재난, 악독, 압박, 속임수 이런 것들이 만연해가지고 다윗도 지금 그거에 어떻게 언제 해를 입을지 모르는, 그래서 걱정을 넘어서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힌 상황입니다. 참 보면 세상이 요즘도 그렇죠. 보면 점점 더 악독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점점 더 자기만 알고 점점 더 분노의 시대라고 하잖아요. 요즘에 분노의 시대. 그리고 아주 이 악한 사람은 거짓말도 참 잘합니다. 보면은 능수능란해요. 이 잘 둘러댑니다. 아주 금방 얼굴 하나 표정 하나 안 변하고 잘 둘러대요. 요즘에 표현이 있죠. 술은 마셨는데 음주운전은 아니다. 그래가면서 이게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진실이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이 사람의 억지인지 구분이 안 되고 그렇습니다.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보면 상식을 깨면서 그렇게 행동하면서 아무런 가책도 안 받는 것 같아요. 요즘에 우리 뉴스를 보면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정치인들 그래도 나라 일 하느라고 참 괜찮은 사람들 중에서 사람들이 투표를 받아가지고 뽑은 건데 그 정치인들의 이 언행을 보면 참 실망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저도 그전에는 그래도 뭐 3선이다, 4선이다, 5선이다 이런 사람들을 보면 야, 그래서 참 그래도 지역에서 참 존경받고 역량이 대단하고 참 좋은 사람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요새는 그런 생각보다 저 사람은 어떤 술수와 어떤 기만과 어떤 거짓말을 가지고 여기까지 왔을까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됩니다. 보면 벌써 한참 오래됐는데요. 오래전에 한 정치인이 아주 그 사람은 그 젊고 유능하고 촉망받는 그런 사람이었죠. 그래서 뭐 쉽게 국회의원에 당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4년 동안 열심히 활동을 하고 나 더 이상 국회의원 안 하겠다, 나 정계에 떠나겠다, 그렇게 선언하고 지금까지도 정계에 떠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마지막 인터뷰하고 기자들하고 얘기하면서 한 게 기사에 났는데요. 그때 봤던 기사 중에 제 마음속에 아직도 남아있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나라와 같은 토양에서 좋은 국회의원, 의원이 있으리라고 생각하는 것은 좋은 도둑을 기대하는 것과 똑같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도둑이 암만 좋아요. 도둑은 도둑이죠. 그렇죠? 국회의원도 그러니까 도둑하고 별 다를 바 없다. 좋은 국회의원이 있을 거라 생각하는 것은 좋은 도둑이 있을 거라 기대하는 거와 똑같다라고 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도 아마 깊이 들어가서 보니까 느꼈을 수 있겠지만 요즘의 모습이 그렇지 않은가 생각합니다. 계속 우기는 거죠, 보면. 그렇죠? 상식적으로 보기에는 분명히 잘못해놓고 아니다 아니다 뭐 그래놓고 뭐 그럽니다. 그렇죠? 옛날에 히틀러 때 히틀러가 이 선전선동에 굉장히 능했습니다. 그래서 연설할 때 보면 아주 사람들이 광기에 막 휩싸여가지고 수많은 군중들이 이 히틀러의 연설에 광적으로 반응하고 그랬는데요. 그에 못지않게 이 선전선동을 담당했던 사람이 괴벨스라는 사람입니다. 괴벨스. 이 사람은요, 아주 궤변에 능한 사람이었었어요. 그래서 그냥 독일 국민들을 히틀러를 마치 그냥 하나님처럼 떠받들도록 아주 그 선전선동을 잘했었는데요. 그 사람이 어떻게 하면 선전선동을 잘할 수 있는가? 한마디로 그겁니다. 계속 우겨라, 계속 우겨라. 처음에는 우기면은 저 사람 우기고 있네 이렇게 생각하다가 계속 얘기하면 저 사람 얘기하는 거 보니까 뭐가 있나? 이러다가요, 그 단계를 지나가면 아, 저 사람이 저렇게 하는 거 보니까 정말 그런가 보다 하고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짓이고 참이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짜 참인 것처럼 두껍게 계속 우겨라. 이게 그 나치의 선전 선동술이었었는데요. 그 당시 독일 국민들은 거기에 다 속아 넘어갔었던 거죠. 지금 다윗이 겪는 상황도 비슷합니다. 강포와 분쟁, 악독과 사기 이런 것이 있으면서 속임수 이런 것이 아주 그냥 온 세상에 횡행할 정도의 세상에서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것 때문에 마음의 상처도 받고 또 그런 악인들의 죽이겠다 뭐 이런 소리도 듣고 그래가면서 6절에서 7절에 보면 심정이 어땠느냐 보면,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겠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도망가고 싶다는 거죠. 여기에서 피하고 싶다. 여러분, 우리도 정말 힘들고 아주 불편한 그런 상황이 있으면 도망가고 싶잖아요. 어디 가서 숨고 싶다. 지금 이런 그죠? 심정인 것입니다. 비둘기처럼 날개가 있다면 그랬는데, 이 비둘기는 보면 생각보다 아주 재빠르게 그리고 낮게 날아다닌답니다. 그래서 재빠르게 낮게 날아서 자기 피할 곳을 잘 찾는 새가 이 비둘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비둘기처럼 빨리 날아가서 어디서 푹 숨어버리고 싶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지금 그래서 이 다윗은 8절에 보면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참 이렇게 이 거짓과 속임수가 만연한 세상, 이 세상에서 나는 피하고 싶다, 숨어버리고 싶다, 그런 심정인 거죠. 그런데 더 심각한 것이 쭉 이제 보면 11절부터 계속 이어집니다. 뭐냐면 자기를 대적하는 자가 원수가 아니라 자기의 동료와 친구다라고 말합니다. 13절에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그러니까 그저 세상이 원래 다 그렇지, 세상에 나쁜 사람 많아. 그런데 나는 그래도 감사하게도 내 좋은 친구들을 두고 내가 그 친구들을 믿고 의지하고 살 수 있어서 참 감사해. 이러면은 조금 더 나을 텐데, 보면은 나를 대적하는 자가 원수가 아니라 동료와 친구인 상황입니다. 참 이럴 때면 난감하기 그지 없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그런 일을 당하고 그러면 배신감, 그 낭패감, 그런 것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한 30, 40, 50 이 정도 살다 보면 그런 일 한두 번 겪어보지 않은 사람이 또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 그런 일을 당할 때는 참 씁쓸하고 가슴이 아프고 내가 인생을 헛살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런데요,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몇 번을 당하다 보면 아, 이게 세상이 그런 거구나, 인생이 그런 거구나, 그런 거를 또 어렴풋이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조심하고 끝까지 믿으면 안 돼, 이런 마음도 살고 마음도 갖고 살고 그럽니다. 나를 보호해야 되니까요. 내가 더 이상 상처를 받으면 안 되니까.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도 야, 이게 사람과의 관계가 이게 단가, 세상이 이게 단가, 그러면서 좀 마음이 더 씁쓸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겪는 상황은 어디 하나 의지할 데 없고 믿을 데 없고 나를 배신하고 나를 넘어지게 하려고 하고 그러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은 참 절망감과 외로움 그런 것도 많이 느꼈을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16절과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는 이런 절망적인 상황, 마음의 상처가 되는 상황, 그런 상황 속에서 거기에 그냥 이렇게 침잠해 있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다. 하나님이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의지가 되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16절부터 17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그리고 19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 악인들, 배신자 이런 사람들은 낮추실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를 속이고 배반하고 또 우리를 악하게 괴롭히는 사람들을 우리가 직접 상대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보다는 하나님께 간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런 마음이 무너지는 상황이 있습니다. 제가 그 사람이 그런 식으로 행동해서 저는 아무리 봐도 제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 이 상황을 살펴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처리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원수라도 우리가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께서 적절하게 처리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 우리를 괴롭히려는 사람들이 많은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겁니다. 22절에 보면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부르짖으면서 우리의 심정을 토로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맡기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 우리가 더 이상 그런 것으로 인해서 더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서 아주 많은 부분이 주님 앞에 맡기는 그런 일을 해야 됩니다. 맡기는 훈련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모든 짐과 힘든 것, 낙심, 어려움, 또 배신, 근심 이런 것을 하나님 앞에 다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저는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맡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가장 좋으신 방법으로 처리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위해 주신다. 악인이 준동하고 때로는 아주 가까운 그런 사람들로 인해서 힘들고 또 마음이 상할 때가 있더라도 낙심하지 말고 주님 앞에 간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심정을 토로하는 겁니다. 그래가면서 나쁜 사람, 이러한 어려운 어떤 그런 상황, 이런 것들을 주님 앞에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생각해 보면 사람은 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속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처럼 그렇게 우리가 굳게 신뢰할 대상은 사실 되지 못합니다. 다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인정하고 우리가 오히려 돌봐주고 사랑하고 사랑해주고 그럴 대상이지, 오직 우리가 믿고 맡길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다. 그렇죠? 그것을 알고 우리 힘든 세상이지만 늘 주님께 부르짖고 또 맡기고 해가면서 우리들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확신과 기쁨과 소망 속에서 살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마음속에 어려운 거, 근심, 짐 이런 것들을 다 맡기고 부르짖고 하는 가운데 오늘도 주님의 위로와 소망과 평안이 풍성한 그런 기도 시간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찬송하겠습니다. 337장입니다.
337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같이 찬송하시겠습니다. 337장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